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. 낮에 낮에 나 밤에 밤에 나 장사랑이로구나. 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고파 울고요. 저녁에 우는 새는 빙그리 와 온다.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. 낮에 낮에 나 밤에 밤에 나 장사랑이로구나. 백록담 올라갈 때 우리 동생 하더니 한라에서 내려올 때 젤라가지가 됐다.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. 낮에 낮에 나 밤에 밤에 나 장사랑이로구나. 세은이와 건호는 제주도에 살고요. 아름다운 제주도는 우리가 지켜요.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. 낮에 낮에 나 밤에 밤에 나 장사랑이로구나. 나 장사랑이로구나. 아름다운 제주 우리가 지키겠습니다. 화이팅!